분수 이백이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b분의 일이 된다. A가 가장 작은 자연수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은 먼저 이백이십분의 a를 분모를 소인수 분해서 다시 써서 a가 얼마가 되면 되는지를 찾아보면 되지. 이백이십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분의 a야. 자, 이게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에 누가? 십일이 없어져야 되니까 a는 십일의 배수가 되지. 또 얘를 기약분수로 만들면 b분의 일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잖아. 분자가 일이 됐다라는 말은 이백이십과 나누어 떨어졌다라는 말이지. 그러니까 이때 b분의 일이 된다 이 말은 이때 a는 이백이십의 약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지. 그럼 요 두 개를 공통으로 만족하는 a 값은 십일의 배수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b 값을 구해보면 요 식에다가 a가 십일일 때 십일의 배수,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a는 십일이 되고 이거를 식에다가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 분의 a가 십일 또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면서 너는 이십분의 일, 얘가 b분의 일이니까 b값은 얼마? 이십이 되지. A는 십일, b는 이십. 그래서 답은 삼십일이 되는 거고, 육 다시 일 번. 육 다시 일 번은 지금 요 문제랑 거의 비슷한데 y분의 삼이라는 얘는 b분의 일이 됐고 육 다시 일 번 y분의 삼이 된다. 그 다음에 x값의 범위도 이렇게 알려줘. 이 두 개가 다르지? 그래서 이 문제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지. 자, 그럼 방법은 어차피 똑같다는 거. 삼백육십분의 x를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서 나타내는 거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x. 자, 이때 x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얘가 유한소수였으니까 x는 삼의 제곱의 배수, 삼의 제곱이 사라져야 되니까 x는 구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에 y분의 삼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분자에 삼이 남아있다라는 말은 x가 삼을 소인수로 갖고 있다라는 말이니까 이때 요거를 만족하는 이 값을 만족하는 다시 x의 값은 뭐라고? 삼의 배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x는 이 둘을 공통으로 만족해야 되겠지? 자, x가 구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된대. 그럼 구와 삼의 공배수라는 얘기지? 그럼 구와 삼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가 누구? 구가 되니까 이때 x의 값은 구의 배수가 되는 거지. 따라서 x는 구의 배수이고 범위는, 범위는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제 위 십보다 크고 삼십보다 작은 구의 배수가 바로 x니까 x값이 될 수 있는 건 뭐야? 십팔하고 이십칠이 돼. 그럼 이제 십팔과 x가 십팔일 때 y분의 삼이 되는지 이십칠일 때 y분의 삼이 되는지는 요 식에 넣어보면 되겠지. 자, 일 번 x가 십팔일 때. 자, x가 십팔일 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여기는 구라고 쓰냐 써줄게 편하게 오분의 십팔. 너는 뭐가 되니? 약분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분의 이. 오. 분자가 삼이 돼야 되잖아. 너가 y분의 삼이 돼야 되는데 너랑 같지 않으니까 얘는 만족하지 않지. 그럼 x는 이십칠일 때. 자, x가 이십칠일 때 이 번 x가 이십칠일 때 넣어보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구 곱하기 오분의 이십칠. 약분 오, 삼. 너는 뭐가 되니? 사십분의 삼이 y분의 삼을 만족하네. 따라서 우리는 x값이 얼마일 때 x가 이십칠이고 그때에 y는 얼마가 돼? y는 사십이 돼서 두 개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이 문제 꼭 외워놓자.